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단 인정해야 되는 부분은 뉴라이트 척결 그리고 시민사관을 청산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들이 조금 앞서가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청산해야 되고 완전히 척결해야 된다. 그 사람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먼저 앞서가고 있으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나 오늘 많은 분들의 발표를 듣고 굉장히 감동해가지고 희망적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런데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왜 지금 그 사람들이 조금 많이는 않고 조금만 앞서가고 있다. 예? 왜 그러냐 생각해보면 운동, 무브먼트, 그것을 하는 그러한 그 전략을 그 사람들은 굉장히 잘 세워요. 그냥 반일 종족주의라든가 신친일파, 뉴라이트의 논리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퍼뜨리는가, 어떻게 어린 애들에게 그리고 나이 많은 어르신에게 그 머릿속에 집어넣을 수가 있는가라는 전략이 확실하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사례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리박스쿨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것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구체적으로 만들어지고 있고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역사 청산의 그러한 역사 연구, 그거는 뭐 우리가 하고 있고요. 저 같은 사람 하고 있고 또 이덕일 교수님도 하고 있고 기타 많은 교수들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전략을 세우고 그것을 계속 미루고 나가고 그 전략도 굉장히 논리적이어야 합니다. 그 하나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일본군 위안부 문제 그 정의연 사람들이 앞장서서 지금까지 그 운동을 해왔지 않습니까? 중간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금은 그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져 있습니다만은 그 사람들은 그러나 그 평화의 소녀상 이것을 한국 안에도 굉장히 많이 만들었고 그리고 미국이나 독일이나 세계적으로 만들었고 그 소녀상을 중심으로 일본군 위안부 문제 그리고 일본군의 침략 문제 이것을 굉장히 잘 그 주변 사람들에게 각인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략적 논리가 존재한다라는 부분입니다. 물론 일본군 위안부 문제하고 이 역사 문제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완전히 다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이 계속 힘을 갖고 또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누구나 실천할 수 있고 또 계속 할 수가 있는, 그냥 오늘만 힘을 모으고 큰 소리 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몇십 년이나 이어갈 수 있는 자금도 모아지고 지부도 많이 만들어지고 또 어린 애들뿐만이 아니라 보통 어른들도 교육할 수 있는 그러한 교육기관, 사실 말하자면 그 교회 같은 곳이 한국은 엄청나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 교회. 그런 식의 지역 기반이 만들어지면 뉴라이트는 이제 소리찰이 없어집니다. 반대로 말하면 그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운동을 해 나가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본에서는 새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모임이라는 것이 1997년에 만들어져 가지고 그 사람들이 먼저 하기 시작한 것은 각지의 지부 만들기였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지부를 만들어서 회원들을 모으고 회원비들을 모으고 한 달에 두 번씩 강연회를 계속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현재까지 일본에서 가르친 역사가 거짓말이다.
일본식 뉴라이트 역사가 진실이다 라는 것을 1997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것을 꾸준히 책자도 내고 물론 유튜브 같은 것도 만들고 지금은 뭐 완전히 유튜브가 됐지만 당시 영상도 만들고 책을 많이 내고 그렇게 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새 역사 교과서, 일본의 새로운 역사, 침략 전쟁은 백인 지배에서 일본을, 아, 죄송합니다. 백인 지배에서 아시아를 해방시킨 해방전쟁이었다. 침략전쟁이 아니었다. 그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일본은 식민지를 수달한 게 아니다. 식민지를 근대화시켜 주었다. 여기서 나오는 거죠. 식민지 근대화로. 이것을 1990년대에 이미 만들어 가지고 또 그것을 배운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 수입했습니다. 그게 뉴라이트가 된 거죠. 그리고 또 뉴라이트 진영에서는 뉴라이트 연합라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또 여러 곳에 지부를 만들어 가지고 이게 역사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임이 지금 박겸수 전 구청장님이, 강북 구청장님이 앞장서서 조직화라든가 많이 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잘 돼가지고 그리고 피로하지 않게 논리대로 발전해 나가고 뉴라이트 쪽의 조직을 압도하여서 뉴라이트 쪽의 교육, 책자, 책, 유튜브, 영화, 이토길 교수님이 망국전쟁 만드셨습니다마는 그것도 그쪽에서 만든 건국전쟁보다는 아직 보는 사람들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거 모두 이길 수 있는 그러한 풀뿌리 운동으로 어떻게 자리 잡게 만들 수가 있는가라는 것이 우리가 그런 것을 1년 이내로 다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윤석열은 물러났지만 윤석열 시대에 임명된 그러한 뉴라이트 세력을 척결할 수 있는 그러한 확실한 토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하실 수 있겠죠? 네. 여러분들 하나하나가 그러한 모든 전략을 세우고 머리로 생각하고 몸으로 행동하고 그리고 말로 올바른 역사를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그 역사 만들기에 앞장서시는 것을 믿고 제 말씀이 조금 길어졌는지 모르지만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